광활한 우주. 그 속에는 아주 많은 신비롭고 이상, 이상한 외계 행성들이 많지.
나의 계속 말하면서 아유, 어제 깜빡해 오늘 기도 이제 끝났어?
그 중에서 가장 고리가 넓은 엘,
일과 기도 끝났어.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 얘기 말씀 그거 했을 때였어? 내가 전화 얘기해가지고.
이 행성은 고리가 세상 우주에서 관측된 모든, 모든 행성들 중에서
아니, 난 내 친, 내 친구도 눈치가 아니까 거기 가서
가장 고리가 넓은 제이 일사공칠 비라는 행성이다.
아이고,
행성이 이렇게 작게 보일 정도로 고리가 넓다.
가방에 가방에 놓고 있지야.
행성은 이렇게 작다.
머리 아픈데?
배경으로 써도 좋겠다.
가방에 비네. 어떻게? 철, 철 아무도 잘 안 하나? 그냥 그래 할 거 아니고 그냥 안 울면 정도만 해. 그래 힘들어. 응? 그래 뭐 그러는 거지 뭐. <laughs> 마음 정화의 시간. 아, 뭘 죄송해. 우리 식구들하고 다 해라. 눈을 봐봐. 어,
이곳은 제이 일사공칠 비의 핵이다.
와, 전화 이상하다. 전화, 전화 이상해.
아니다. 착, 착륙을 할 수 있는 패널이다.
아, 좀 그래. <laughs>
핵이 아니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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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보이는 곳은 착륙 패널이다.
알겠어.
이렇게 고리가 보인다.
조심히 잘하고. 여보세요? 어. 네, 엄마 사랑해요.
아, 몰라. 이래. <laughs> 알겠어요. 할머니 전화 통화하는데.
엄마 오지 마! 이거 다 녹화돼. 이거 유튜브 올릴 건데 구독자가 하도 안 눌러가지고. 아, 이거.